<laughs> 아우, 깔깔깔, 너무 재밌고 토탈 워 1을 재밌게 하셨으면 2도 괜찮을 거예요. 음. All interior and exterior facility doors have been secured. You will need to begin by finding a way in and disabling the security systems. 여기 지구인가? 눈오네. 글씨를 안 읽으니까 뭐 어떻게 진행? 이리구들 개드립치고 친구는 이친구표올라오는거 보면서 시익 피어를 느끼는걸 보면 는 사람은 다 똑같다고 느낍니다 뭐 그렇지 근데 개드립이라니 완전 혁신적인 드립이었는데 음, 보안 스위치를 끌라는데 이거 뭐가 <laughs> 나오겠구만? 뭐가 나오겠구먼 동글 동글뱅이들만 없으면 그냥저냥 그냥 할만하지. 아이고 동대이. 어. 이거랑 하나를 더 꺼야 된다는 거잖아. 동시에 끄면 막 몰려 나오나? 끔찍하겠구만. <laughs> 무적 하나 있다. 해치웠나? 해치웠군. 무적 두 개나 있네. 프레임드랍도좀 있고. 요게 마저 하나 끄면. Auxiliary Neural Security Network Off-Line 뭐가 또 기어 나오지 않을까? 안 나온다고? 끝이라고 이게? 그럴리가 없는데 어 여기 프레임 드랍 장난 아니네 이물 만질 만질 하면 우물을닫으세요빅 파킹건. 비 파킹건. 빅! 파킹건! <laughs> 너무 강력했고 밑에도 한발이 있다는 걸 알고 있지? 어우, 못 내려오겠다. 프레임드 랍 때문에 해치웠나? 가보시다. <laughs> 아, 정말. Should you find yourself caught in a level 3 demon contamination event, it is important that you remain calm. A tier 3 fellow wouldn't panic, and neither should you. 와라, 와라. 역시 그냥 파쇄 수류탄이 더 좋은 것 같다. 파란색 등급 전용 파란색 맵을 찾아 저걸 찾아와야 되나보다 키카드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태행 드랍이 엄청나 게생 기지？갑자기 여 어, 오자마자, 어, 갑자기 야또있 니？뭐 너무 좋아하죠? 맛있어서. 파란 카드를 찾아라 뭔가 내려가는 길 같은게 보인다 아왜 이거야 나 무기가! 왜니 네 맘대로 바뀌는거지? 안쓰는 무기 버려버릴순 없나?

<laughs> 또있 다고？건방진 녀석들 파랑 키 카드 내놔라. 형은두번말 하지 않아. 없니, 가져와. 챌린지 하나 완료 됐는데, 파랑색 오케이, 맛박이 뭐지? 아, 일로 다시 오게 되는구나. 음, 맵다운 받았었고, <laughs> 어아 그만 때려 부탁이야 이거 업그레이드 하나 되지 않나 이제 그러면 파업 효과가 아니라 충전 시간 감소 4네 너무 비싸. 어 와우 둠게이 너무 귀여워 이거 갖고 싶어요. 사 줘.

보이고 나서 생각하기 좋았다. 좋았죠? 좋아졌죠. 이렇게 막 보이고 다니면 계속 막 나올 것 같은데. 빅박킹건! 어차피 악기똥게임이다 빅! 파킹건! 빅이 파킹건! 어둠강 인형 너무 이뻐 귀여워 고싶어 어? 몇지 빠? 제법인데? 하나 어디 있지? 하나 얘네를 처리를 하고 밑에다 아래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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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닌가? 왠지 아래 에 있을 것 같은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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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쳐주면 돼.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건가? 또? 정거 장이, 어 렵지 않 나？내가, 생각하 는거 기가 맞다며 어디 있니？악마 들 아. 너 혼자 남았니? 해치웠나? 음... The train below will take you to the entrance. For you to gain access to my core, the demonic threat must be 뭐. removed from the room ahead. 아니, <웃음> <웃음> Big fucking gun! 킹건 더럽함 뉴톤 약으로 악기 똥이라고 했지. 빅 빡힌 건한번더한번더 왜 이렇게 많아? 대치 웠나? 대치 웠죠? 역시 뻑킹 거는 아낄 필요가 없어. 한이 남잖아. 세상에? 아아. 아. 가아가가 쓰라고 준 건데 어 아낄 필요가 있나요? I am The vacuum of energy will pull you back through to hell. We have your destination set to the well's location. Now use the crucible to power it down. And the portal here on Mars will be closed permanently. They will not allow access to the well without a fight. But I'm sure that's what you're looking for, isn't it? 뭔가 되게 그게 아예 없네.